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지스입니다. 자, 이번에도 이지하게 쉽게 여러분들께 주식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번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자, AI 정상회의가 5월 21일, 22일 이틀간 개최되는데 한국과 영국 정부가 공동으로 개최하는 거고요. 이번 회의를 통해서 한국은 주요 AI 3개국으로 도약하겠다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역량 강화, 안정성 역량 강화와 지속 가능한 AI 발전이라는 주제로 이 정상회의가 열리고요. 자, 이것과 관련한 내용도 좋지만 다양한 AI의 일정들이 지금 나오면서 우리가 관련주들을 좀 지켜보실 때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재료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같이 우리가 결합 지어서 항상 연계지어 보셔야만이 돈을 벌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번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상 모르시는 분들께 소개해 주셔서 함께 저와 인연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 빌드 2024 해가지고 올해 빌드 연례 개발자 회의가 5월 21일부터 5월 23일까지 시애틀에서 개최가 되는데 이 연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AI 탐색기로 불리는 차세대 AI 기능을 이제 이번에 공개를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자체 개발한 AI 반도체 코발트 100을 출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이제 엔비디아가 아직까지는 정상적인 거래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 엔비디아가 예를 들어서 공급 안 해 이렇게 말해버린다면은 이게 의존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손을 쓸 수가 없게 돼요. 80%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엔비디아가 사실상 현재 지금 독과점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자립도를 가져가기 위한 이 기업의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픈AI가 GPT-5가 이제 곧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미 언급을 했지만 올해 여름 중에 이 차세대 거대 언어 모델 LLM에 이걸 기반으로 한 GPT-5가 출시 예정이다. 일부 enterprise 고객들에게 데모를 제공했고 월등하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공개한 GPT-4o, 여기서 multimodal이죠. 이쪽에서는 특별히 기능이 완전히 달라졌다 할 만한 거는 사실 없고요.
제대로 기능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GPT-5에서 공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타의 라마, 이것도 오픈소스 형태로 이제 거대 언어 모델이죠. 그런데 오픈소스로 해가지고 이용자들의 어떻게 보면은 니즈를 사로잡기 위한 이런 전략을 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라마 3로서 업그레이드된 이 버전을 공개할 예정이다. 그래서 비슷한 일정이 굉장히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애플의 AI도 또한 일정이 있습니다. 6월 달에 열리는 세계 개발자 회의에서 기존의 음성 AI 비서 시리, 얘가 대규모 업그레이드가 될 예정이다. 그래서 생성형 AI로 이 시리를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는 건데 지금 오픈 AI와의 지금 협상이, 공급 협상이 막판에 지금 다다르고 있다. 그래서 챗GPT를 결합함으로써 대화가 가능한 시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현재 갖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하나의 질문을 던지면 단순한 하나의 답만 하는 게 아니라 대화가 가능한 수준의 오픈된 수준의 그 열린 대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출 것이다 라는 전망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엔비디아의 최근 실적에 대해서 이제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루 남았어요. 그래서 전망은 매출 241% 상승, 순이익 412% 상승인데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예상하는 컨센서스치라고 하죠. 이거에 부합하거나 혹은 하락하게 된다 그러면은 상승이 꺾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완전히 전망치를 크게 넘어서면서 제대로 된 실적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거에 모멘텀을 더 가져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약세 조짐이나 아니면은 보합 조짐을 보일 경우에는 AI 소프트웨어나 다른 쪽으로 수급이 넘어갈 수 있는 현재 조정을 맞이하고 있다는 거. 지난번에 1분기 때도 그렇고요. 1분기가 아니라 지난 이제 4분기까지의 연간 실적이죠. 이때도 그렇고요. 이제 엔비디아가 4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로 나오게 되면서 올해 난리가 났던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예상한 컨센서스치를 넘어서 간다면 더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로서 하나 말씀드리면은 한글과 컴퓨터가 요새 제법 영업이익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매출이 급성장하는 쪽에서 여러분들 차트가 급등하고 돈이 나온다는 거, 이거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1분기 한컴의 영업이익은 63억 6천만 원으로서 전년비 162%의 급등을 보였습니다. 자, 이만큼 이제 AI 기업으로서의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글과 컴퓨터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데, 자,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PDF 문서에서 AI 데이터를 추출하는 한컴 데이터 로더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을 하고요. 그리고 이 한컴 데이터 로더는 LLM 현재 대규모 언어 모델이 단점이 뭐냐면 사람처럼 이렇게 실수를 하는 이제 엉뚱한 소리를 하는 그런 현상, 환각 현상이 있는데 이거를 최소화하는 해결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검색 증강 생성과 관련된 이제 여기에 문서에 AI 학습용 데이터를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다. 그게 바로 한컴 데이터 로더로서 이제 앞으로 검색 증강 생성 부문에서 좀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한컴 어시스턴트 같은 경우에는 문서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대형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문서 작성을 하는 엔진이기 때문에 실용적인 이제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이제 기업에서 사용 가능한 약간 범용 문서 작성의 범용적인 그런 AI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글과 컴퓨터와 그 다음에 AI 쪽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얘기하는데, 자, 이제는 하드웨어 쪽에 기계나 장치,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 등등도 좋지만은 이쪽에서 실용적인 이제 내용으로 가는 소프트웨어나, 그죠? 이런 이제 상업 모델, 그죠? 상업화하는 이런 모델들로 조금 무게중심이 넘어갈 수 있다라는 그런 점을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러한 지금 시장의 변화라고 하죠. 이제 금리가 인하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전체적인 종목들의 흐름이 골고루 수급이 분산되는 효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증시가 반등하면서 금리가 인하하고 증시가 기대감으로 조금 반등하면서 생길 흐름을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기 위해서 주식 텔레그램방을 오픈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리는 견해는 시장을 한 발 앞서가는 쪽에서 많이 말씀을 드린다. 물론 주도주 쪽을 절대로 소외받지 않게 합니다. 자, 그러나 한 발 앞서가는 이런 이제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미리 제시를 드려서 좀 크게 수익을 내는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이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양한 시황이 궁금하다. 나는 뉴스도 좀 받아보고 싶고, 그 다음에 추천주도 좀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수 단가와 이런 전략들을 좀 받아보고 싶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업종별의 섹터, 업종의 전망 이런 것들도 좀 받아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그렇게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참여 방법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지금 해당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아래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231-2537로 자, 시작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이제 8월부터 이제 법이 시행이 되면서 지금 기존의 유사투자 자문, 이쪽에 유사투자 자문업자들의 이제 카톡방이나 이런 쌍방향의 영업이 금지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진행되게 되면은 종목 상담이나 코칭 같은 거를 전혀 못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식 자문을 취득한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하셔야 되고요. 저희는 이런 곳으로서 제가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에 대한 추천과 추천, 그 다음에 전망 등등을 분명하게 말씀드리면서 해결법, 또 전략 등등 다양한 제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밑에 번호로 시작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4231-2537이고요. 자, 24년 한 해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증시가 올라갈 겁니다. 증시가 반등하게 되는데 우리가 25년에 뭐가 있죠? 한국 증시에는 금투세라는 이런 변수가 생겨요. 그래서 이 변수 때문에 증시가 하락할 수도 있는데 이럴 때 우리가 곱버스나 아니면은 해칭 관련주 등을 선정해서 우리가 탑승을 해야 되고 이런 걸로 돈을 계속해서 벌어낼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런 전략이 준비되어 있으시다면 상관없겠지만 혼자서 하시게 되면은 안 좋은 상황에서 당황하실 수도 있고 대응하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으니까 같이 함께 하시면서 도움 받으시라고 열어드리는 거니까 010-4231-2537로 시작이라고 문자 언제든 보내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이번에 5월 16일 목요일 날 공유한 대장주는 2024년에 전력 수급으로 인한 본격 실적이 예상되는 종목으로서 수익률은 50% 이상을 보고 있고요. 무조건은 아니지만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 연간 적자가 굉장히 컸는데 흑자로 전환되면서 turnaround를 한 기업이고 그리고 너무나도 현재 지금 자리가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매물을 먹고 올라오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꾸준하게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2024년에 주력주를 공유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여러분도 보실 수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실 분들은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것까지 말씀드렸으니까 한글과 컴퓨터 쪽을 차트를 한번 보시면서 이거 말씀을 나눠보면요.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주봉상의 자리를 한번 봐주시면 굉장히 지금 나쁘지 않은 것이 왜 그러냐면 이 고점 있죠. 2021년의 고점인데 이 21년의 고점을 여러분들 뚫어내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뚫었어요. 보이시죠? 여기서 뚫어내면서 거래량이, 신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이 앞에 있는 물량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지금 다 집어먹고 상승시킬 만큼의 에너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N자형 파동으로 두 번째 21선에서 지지받으면서 한 차례 더 고점을 넘어가려는 현재 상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가 고점을 돌파하는 우상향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지금 거기까진 나오지 않았는데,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쌍바닥을 통해서 이 2만원대 중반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가격대는 얼마 이하를 말씀드릴 수 있겠냐면 27,000원. 자, 다시 한번 27,000원 이하를 말씀드릴 수 있겠고, 27,000원 이하에서부터 주봉에 자, 20선이죠. 20선이 지금 위치해 있는 이 자리, 전반적인 자리인데 가격대를 좀 체크를 해보면요. 잠시만요. 얼마가 나오느냐? 여기를 체크해야 됩니다. 24,000원대거든요. 자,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27,000원대부터 여기 이하부터 24,000원대까지 이쪽으로 한 10% 정도 범위까지 내려오게 되면 나눠 잡으면 굉장히 우상향이 기대되는 몇 안 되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계속해서 애플, 그죠? 애플과 메타, 그리고 오픈 AI, 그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뭐예요? 또 하나 구글, 그죠? 등등 다양한 빅테크 기업들이 이제 소프트웨어 쪽으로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기대감에 힘입어서 지금 올라온 한글과 컴퓨터 역시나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종목별 투자자까지 동향을 보면서 내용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들의 연속된 이 매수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투신의 연속적인 매수세, 제가 여기는 중기적인 매수세가 주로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역시나 보험 쪽도 플러스 매수세 들어오고 있어서 보험 쪽에 안정적이고 중기적인 매수세 기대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연기금의 매수세와 사모펀드의 매수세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결론은 뭐다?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담고 있고, 거기다가 중간중간에 외국인들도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매수에 가담하고 있다. 전체적으로 개인들이 빠져나가고 있고 우상향한다. 큰 손들이 지금 계속해서 정보통들이 들어와 우상향하는 몇 안 되는 기업으로서 제가 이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인 한글과 컴퓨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이제 대응도 계속해서 톡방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방에서 도와드릴 거니까 이거 이제 대응 받아보실 분들 대응 앞으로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여러분들 같이 재료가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할 거니까 위 아래 보이는 번호입니다. 010-4231-2537로 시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점에 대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고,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주력주에 대한 거는 리포트도 적혀 있기 때문에 이 리포트를 기반으로 해서 재료적인 부분들을 확실하게 언급드릴 수 있도록 하고, 전문가 3명이서 같이 머리 맞대고 지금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제 의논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자료이기 때문에 아마 후회하지 않으시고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시장 상황 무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동고동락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픈시켜드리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는 거이니만큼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